BMW는 구월 육천육백십 대를 판매하면서 국내 수입차 시장에서 판매 순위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팔월 대비 판매량은 증가했지만 테슬라, 벤츠에 이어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매월 말씀드리지만 큰 변동이 없는 BMW 프로모션입니다. 구월 말부터 이십육 년식 모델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시월에 할인가에 변동이 좀 있을 것 같은데요. 과연 어떤 조건을 제시할지 수입차 시월 프로모션 중 BMW 시월 프로모션 지금 시작합니다. 영상 속 최대 할인은 BMW 파이낸셜 사용 기준입니다. 먼저 일 시리즈입니다. 이십오 년식과 이십육 년식이 같이 있는데 최대 할인은 기본 가솔린 모델들은 모두 사백만 원이고 엠 일삼오는 이십오 년식 오백만 원, 이십육 년식 사백만 원의 할인으로 실구매는 사천사백사십만 원에서 오천칠백팔십만 원에 가능합니다. 다음은 액티브 투어러 알아보겠습니다. 이십오 년식의 최대 할인은 디젤은 칠백만 원이고 M 스포츠 디자인은 육백오십만 원, 나머지 가솔린 어드밴티지와 럭셔리는 칠백오십만 원으로 실구매는 삼천구백만 원에서 사천오백구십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이십육 년식은 가솔린 럭셔리와 M 스포츠 디자인만 있고 최대 할인은 모두 육백만 원으로 실구매는 사천사백팔십만 원에서 사천육백사십만 원에 가능합니다. 다음은 이 시리즈입니다. 최대 할인은 모두 사백만 원이고 구매는 사천오백구십만 원에서 오천팔백사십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다음은 삼 시리즈 알아보겠습니다. 오에스 모델을 제외하고 모두 이십육 년식인데 차량 가격에 변동은 없습니다. 최대 할인은 기본 가솔린과 디젤 모두 구백만 원의 할인이고 가솔린 스페셜 에디션 모델은 칠백만 원의 할인으로 실구매는 가솔린은 오천만 원에서 육천사백구십만 원, 디젤은 오천이백칠십만 원에서 오천팔백사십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엠 삼사공 아이는 팔백만 원의 할인으로 실구매는 칠천칠백삼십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삼 시리즈는 이십오 년식도 남아있긴 한데 차량가나 할인 모두 동일해서 큰 의미가 없습니다. 다음은 삼 시리즈 투어링 알아보겠습니다. 최대 할인은 기본 가솔린과 디젤 모두 구백만 원이고 구매는 오천이백사십만 원에서 오천팔백구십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엠 삼사공 아이는 구백만 원, 스페셜 에디션은 팔백만 원으로 실구매는 팔천삼백삼십만 원에서 구천삼백만 원에 가능합니다. 다음은 사 시리즈입니다. 사 시리즈도 이십육 년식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최대 할인은 쿠페는 팔백오십만 원의 할인으로 실구매가는 육천사백팔십만 원이고 컨버터블은 M스포츠는 팔백삼십만 원, 프로는 팔백오십만 원의 할인이고 육천칠백오십만 원에서 칠천칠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란쿠페의 최대 할인은 팔백오십만 원의 할인이고 구매는 오천구백칠십만 원에 가능합니다. 엠 사사공 아이는 따로 할인이 없습니다. 사 시리즈 이십오 년식은 컨버터블 모델만 소량 남아있었고 할인이 좀 더 적용됩니다.
다음은 오 시리즈입니다. 오 시리즈도 이십육 년식으로 변경되었고 차량 가격에는 변동이 없습니다. 가솔린의 최대 할인은 오이공 아이 베이스는 팔백만 원, M스포츠는 육백오십만 원으로 실구매는 육천백팔십만 원에서 육천칠백팔십만 원에 가능합니다. 오삼공 아이의 최대 할인은 모두 칠백오십만 원으로 실구매는 칠천칠백만 원에서 팔천백오십만 원에 가능합니다. 디젤은 모두 팔백만 원의 할인으로 구매는 육천팔백팔십만 원에서 칠천육백삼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 오삼공이의 최대 할인은 부류는 천백만 원이고 액트는 M스포츠 모델만 천만 원의 할인이고 나머지는 없습니다. 새 모델의 실구매는 칠천팔백오십만 원에서 팔천오백칠십만 원에 가능합니다. 다음은 칠 시리즈입니다. 칠 시리즈도 이십육 년식 모델입니다. 최대 할인은 가솔린은 리미티드는 천오백만 원, M스포츠는 천육백만 원 할인으로 구매는 일억 사천오백팔십만 원에서 일억 육천만 원에 가능합니다. 디젤은 이십오 년식으로 천오백만 원의 할인이고 실구매가는 일억 삼천오백칠십만 원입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 칠오공이의 최대 할인은 디피이는 없고 M스포츠는 천육백만 원입니다. M스포츠의 실구매는 일억 팔천팔백십만 원에 가능합니다. 다음은 팔 시리즈와 지포입니다. 팔 시리즈 최대 할인은 모두 이천사백만 원으로 구매는 일억 이천이백칠십만 원에서 일억 이천육백칠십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지포의 최대 할인은 이십아이는 구백만 원, 엠사십아이는 천만 원으로 실구매가는 육천칠백육십만 원에서 팔천구백십만 원입니다. 다음은 에스유브이 모델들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엑스원입니다. 엑스원도 이십육 년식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최대 할인은 디젤과 가솔린 모두 칠백오십만 원의 할인이고 실구매가는 오천백육십만 원에서 육천사십만 원입니다. 엠삼십오 아이의 최대 할인은 구백오십만 원으로 구매는 육천이백칠십만 원에 가능합니다. 다음은 엑스투입니다. M스포츠의 최대 할인은 구백만 원으로 실구매가는 육천삼십만 원이고 엠삼십오 아이의 최대 할인은 구백오십만 원으로 실구매가는 육천육백십만 원입니다. 다음은 엑스쓰리입니다. 최대 할인은 가솔린과 디젤은 백오십만 원, 엠오십은 오백오십만 원으로 실구매가는 육천칠백만 원에서 구천삼백이십만 원입니다. 다음은 엑스포입니다. 최대 할인은 가솔린은 X라인 천만 원, M스포츠 에스이 천오십만 원으로 실구매가는 육천삼백삼십만 원에서 육천팔백팔십만 원입니다. 디젤은 M스포츠는 천만 원의 할인이고 실구매는 칠천이백삼십만 원에 가능합니다. 엠 사십아이는 천오백만 원의 할인으로 실구매가는 팔천육백구십만 원입니다. 다음은 엑스 파이브입니다. 최대 할인은 디젤은 모두 천이백만 원의 할인으로 실구매가는 일억 오백팔십만 원에서 일억 천삼백사십만 원이고 가솔린은 모두 천이백만 원의 할인으로 일억 천백팔십만 원에서 일억 이천백오십만 원으로 구매 가능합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인 오공이의 최대 할인은 모두 천만 원이고 구매는 일억 천구백사십만 원에서 일억 이천육백십만 원에 가능합니다. 엠 육십아이의 최대 할인은 천구백만 원이고 실구매가는 일억 사천만 원입니다. 다음은 엑스 식스입니다. 최대 할인은 디젤은 천이백만 원, 가솔린 천삼백만 원의 할인이고 실구매가는 디젤은 일억 천사백오십만 원, 가솔린은 일억 천구백육십만 원입니다. 엠 육십아이의 최대 할인은 이천백만 원으로 일억 사천백칠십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다음은 엑스 세븐입니다. 최대 할인은 가솔린은 모두 천사백만 원으로 구매는 일억 삼천오백구십만 원에서 일억 사천사십만 원에 가능합니다. 디젤은 디피이 천사백만 원, 나머지 천삼백만 원의 할인으로 실구매는 일억 삼천칠백구십만 원에서 일억 사천이백사십만 원에 가능합니다. 엠 육십아이의 최대 할인은 이천만 원으로 일억 육천이백사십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다음은 전기 세단 중 아이포 알아보겠습니다. 최대 할인은 이사공과 엠오십 모두 천이백만 원이고 실구매가는 육천육백삼십만 원에서 칠천구백육십만 원입니다. BMW 시월 프로모션 이렇게 모두 알아보았는데 이십육 년식이 나오면서 할인이 동일한 것도 있고 좀 줄어든 경향도 있습니다만 크게 차이가 나게 변화는 없습니다. 엑스원을 제외하고는 이십오 년식에서 이십육 년식으로 변경되면서 웬일인지 차량 가격이 변화가 없습니다. 보통 연식이 변경되면 차량가가 많이 올라가는 편인데 신기합니다. 프로모션이 나오지 않은 고성능 M 차량들은 현재 재고가 보이지 않습니다. 아이포의 경우 현재 전기차 보조금이 다 소진된 지역이 있어서 확인 후 구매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아이파이브와 아이엑스원도 이십육 년식으로 변경이 되었는데 재고가 없는지 따로 할인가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안내해드린 BMW 시월 프로모션은 작성일 기준이며 재고 상황에 따라 변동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해당 조건으로의 구매 또는 변동 상황에 맞춰 적정 시기에 구매를 희망하신다면 카비로 상담 신청하셔서 상세 정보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